안녕하세요. 강남닥터우 성형외과 원장 허은정입니다. 오늘은 침샘 보톡스에 대해서 한번 얘기 나눠볼까 합니다. 침샘 보톡스는 침샘에 보톡스를 맞는 건데요. 침샘의 크기가 여러 개 있는 거에 따라서 침샘은 이제 여러 가지 종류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크게 마이너 침샘이랑 메이저 침샘이 나눌 수가 있고, 마이너 침샘 같은 경우에는 손가락으로 이제 입안을 이렇게 한번 훑어보면은 침이 많이 묻어나오겠죠. 그래서 입 안에 있는 점막에 붙어있는 작은 침샘들을 마이너 침샘이라 하고요. 메이저 침샘 같은 경우에는 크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이제 귀 밑에 있는 이하선, 일반적으로 많은 귀밑샘이라고 얘기를 하고요. 두 번째로는 이제 악하선, 턱 밑에 있는 이제 침샘을 얘기를 하는 거고, 세 번째로는 설하선이라고 해서 혀 밑에 있는 침샘을 메이저 침샘의 세 가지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보통 일반적으로 그 메이저 침샘 중에서 이하선, 그러니까 귀 밑에 있는 침샘하고 악하선, 턱 밑에 있는 침샘에 많이 맞곤 하는데, 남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술이나 고기를 많이 드시고 하면서 메이저 침샘의 이하선 침샘이 많이 이제 커지면서 이제 이하선에 맞으시는 분이 많게 되고, 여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무턱이거나 턱이 작은 분들 같은 경우에는 침을 이렇게 꿀꺽 삼키거나 할 때 여기 밑에 악하선 부분이 왔다 갔다 하면서 이 부분이 있기 때문에 여기 많이 맞곤 하십니다. 자, 첫 번째 케이스를 보시겠습니다. 첫 번째 케이스는 턱보톡스를 맞으러 오신 분인데, 이분 같은 경우에는 정면에서 보셨을 때 얼굴 이 부분이 이렇게 약간 튀어나와 있는 게 보이세요? 근데 이분 같은 경우에는 본인은 이제 턱 근육이 이렇게 튀어나와 있다고 생각을 많이 하셔서 턱보톡스 맞으러 오셨었는데, 실제로 환자분 이제 옆 라인에서 보시면 턱 근육이 있는 부위는 이렇게 있는 게 아니라 위턱이랑 아래턱 연결하기 때문에 이렇게 있습니다. 이 부분은 턱 근육을 맞으시는 건 이 부분이고요. 이 부분은 그 이하선이라 해서 이 부분이 이렇게 많이 튀어나와 있으세요. 정면 사진을 보시면 이분이 이제 턱 근육이 튀어나와 있는 부분도 있고, 그 다음에 이하선 부분 튀어나온 거 같이 있습니다. 턱보톡스만 맞게 되면은 개구리 왕눈이처럼 이 부분이 이렇게 많이 튀어나올 수 있습니다. 보통은 여기 이제 이하선 부분, 이 부분하고 그다음에 여기 튀어나온 턱보톡스 부분하고 이렇게 같이 맞아주시는 게 나중에 환자분이 맞고 나서 얼굴이 훨씬 갸름해지시는 부분이 있겠죠. 일단은 침샘이 커지는 이유는 크게 두 가지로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침샘을, 침을 분비시키는 습관, 예를 들어서 술, 고기를 많이 드신다든지, 여자분들 같은 경우 귤을 겨울에 뭐 한 박스씩 이렇게 막 드신다든지, 신 거를 많이 드신 분들 중에서는 침샘 자체의 분비가 강화돼 가지고 침샘이 커지시는 분들이 있고요. 두 번째로는 이제 병적인 것이 있습니다. 침샘 자체에 어떤 질병이 생겨서 침샘이 커진 경우가 있어요. 그런 건 크게는 세 가지로 볼 수 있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침샘 자체의 염증을 자주 오래 앓게 돼서 침샘관 자체가 이렇게 좁아지는 경우예요. 오랫동안 염증을 앓다 보니까 내경이 작아지니까 침이 분비가 쩍쩍 되지가 않으니까 침샘 뒤에 고여있는 저장소가 이제 커지게 되는 경우, 그런 경우가 있을 수 있고, 두 번째로는 침 자체가 칼슘, 인, 철, 마그네슘 이런 걸로 이루어졌기 때문에 오랫동안 침이 저류가 되어 있으면 그 안에서 작은 돌들이 생깁니다. 마치 이제 비뇨기과에서 우리가 그 소변 나오는 길에 그런 돌이 생기듯이, 그래서 침샘 나오는 길 안에 조그만 돌이 생겨버리면 그게 막히기 때문에 뒤에 침샘이 또 이렇게 커질 수가 있게 되고요. 세 번째 같은 경우에는 침샘이 나오는 길 주변에 어떤 종양이 생긴다거나 림프가 커진다거나 이런 식으로 돼서 그 부분 이제 침샘 길을 누르게 됩니다. 그러면 다시 뒤에가 이제 부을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런 세 가지 경우 때문에 침샘이 커지는 경우도 생길 수가 있겠습니다. 질병이 약간 의심이 되는 병력이나 제가 이학적 검사상 그런 게 의심이 된다고 하면은 제가 턱보톡스를 맞추지 않고 초음파를 시행하러 환자 검사하고 보내게 됩니다.